네, 안녕하세요. 당근대장입니다. 이제 두 번째 시간이죠. 클라우드 컴퓨팅, 엣지컴퓨팅, 온디멘드AI 관련돼서 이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봐요. 우선 기술 환경이 최적화되려고 하는 이 환경에서 on-premise 서버의 기준으로 기업 내부에서 보안 및 제어가 강화된 초기 비용이 높은 정형 데이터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진행을 했었다면, 점점 더 비정형 데이터인 인간의 행동이나 인간의 어떤 여러 가지의 특성들을 분류하고 이것을 인공지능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그런 환경들이 필요하게 됐어요. 그래서 클라우드 컴퓨팅과 엣지컴퓨팅들이 대두화되기 시작했죠. 그런데 AI 초개인화를 위해서는 좀 더 빠른 환경, device로 인해서 빠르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on-device, 공간 컴퓨팅 등이 지금 사용자들에게 밀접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특성들을 기준으로 우리가 조금 더 깊게 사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클라우드 컴퓨팅인데요. 클라우드 컴퓨팅은 IaaS 모델, SaaS 모델, 그 다음 PaaS 모델 등이 있어요. 각각의 그 특징들이 있는데요. 가상화된 컴퓨터 자원을 이용해서 사용자에게 인프라를 관리하고 필요에 따라서 자원 조정 가능한 IaaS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PaaS 모델은 어플리케이션 개발 및 배포를 위해서 플랫폼을 제공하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개발자가 어떤 서버를 관리하는 그런 여러 가지의 인적 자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없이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PaaS 모델이고요. SaaS 모델은 소프트웨어 인터넷 공급을 통해서 사용자가 소프트웨어를 직접 설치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능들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모델로는 뭐 MS 오피스 365 같은 모델들이 있죠. 이런 모델들은 SaaS 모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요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 대다수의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는 클라우드는 AWS의 서비스들이 대부분이고요. 이 AWS 서비스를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 아키텍처를 통해서 이벤트 기반으로 코드를 실행하고 이미지 처리나 데이터 변환, 실시간 파일 처리 등을 API를 통해서 제공을 받고 서비스를 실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약간 강력한 친구들이 많이 왔죠. MS의 뭐 애저나 오픈 AI의 챗GPT도 알고 보면 API 서비스와 이 서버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선언을 했죠. 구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는 이런 걸 통해서 API에 대한 이해와 API를 어떻게 이용해야 되는지에 대한 특성들, 이런 것들을 많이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알고 보면 오픈 AI에서는 뭐 고객 지원 챗봇이나 콘텐츠 생성, 데이터 분석 등의 여러 가지의 API들을 제공한 걸 기준으로 기업 내부에서 다양한 개발이 빠르게 양상될 수 있도록 해주는 지원 API들을 많이 받고 있어요.
기획자 또는 AI 기획자 또는 AI PM들은 이런 환경들에 대한 변화들, 빅테크 기업에서 제공해주는 API 변화들을 자주 이용하고 자주 관찰하고 아, 이런 변화들이 있구나라는 걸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엣지 컴퓨팅입니다. 엣지 컴퓨팅은 기존의 클라우드 컴퓨팅에서는 하나의 서버에서 다양한 device에게 그 서비스 환경들을 제공해 주고 있었다면 이제 엣지 컴퓨팅은 분산 처리된 하나의 공간들에서 데이터의 처리를 실시간으로 분담을 하고 그 처리 속도에 의해서 속도나 안정성 등이 더 강화되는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엣지 컴퓨팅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자율주행차는 엣지 컴퓨팅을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데이터 처리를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제공해주는 주행 시간에 하나의 클라우드 서비스가 만약에 정전이 일어나면 굉장히 리스크하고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그 통신 환경의 안정성을 담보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엣지 컴퓨팅을 많이 이용합니다. 아마존고나 또는 5G 기반의 엣지 AI 관련된 부분에서 우리들은 이제는 기계에게 밀접하게 빠르게 전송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더 생겼다라는 걸 인지할 수 있어야 돼요. 알고 보면 지금은 5G지만 6G가 만약에 공급되는 그 순간 더 실시간성으로 더 빠른 통신 환경과 빠른 데이터들이 전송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하나의 특징이 생기겠죠. 알고 보면 이제는 저장 공간이 필요 없다는, device의 저장 공간이 필요 없이 빠르게 제공되는 통신 환경으로 인해서 서비스를 즉시 즉시 받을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알고 보면 여러분들이 엣지 컴퓨팅도 중요하지만 통신 환경, 6G가 언제 오픈되는지 그리고 그 6G로 인해서 무엇이 변경돼야 되는지 등의 관찰도 되게 중요합니다. 테슬라는 왜 클라우드가 아니라 엣지 컴퓨팅을 선택했을까? 여러분들 앞서서 제가 설명한 부분들을 빗대어서 보면 답을 찾을 수 있겠죠? 자, 다음은 on-device AI입니다. On-device AI. 뭔가 생소하죠? 하지만 on-device AI는 우리 생활에 밀접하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On-device AI는 사용자가 device에게 어떤 질문이나 어떤 수행을 요청했을 때 device 안에서 통신이 없이 device 안에서 바로 답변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삼성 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on-device AI를 이미 경험하고 계실 거예요. 실시간 번역이라는 게 on-device AI의 기능입니다. 알고 보면 언어 팩을 device에 다운을 받고 그 언어 팩에서 나오는 번역에 대한 부분의 연산을 통신 환경 없이 즉시 즉시 그것을 시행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이미 여러분들은 받으시고 계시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NPU, TPU에 대한 어떤 칩셋이 연산을 최적화하는 엔진인데요. 요 근래 들어서 이 NPU와 TPU에 관련된 AI 칩들이 지금 스마트폰이나 PC에 탑재돼서 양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출시되는 것들을 보면 NPU라는 말이 많이 쓰이는 걸 보면 여러분들이 아, 이제 환경이 변했구나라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통신이 필요 없기 때문에 배터리 효율의 최적화도 on-device AI의 굉장히 중요한 어떤 이점이라고 할 수 있죠. 애플의 Neural Engine이나 이런 구글의 Tensor나 또는 퀄컴의 AI 엔진 같은 경우에는 각각의 특성들이 있어요. 이 특성들이 어떤 건지는 다음에 제가 조금씩 여러분들이 경험하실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애플의 Neural Engine이에요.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네, 애플의 Neural Engine. 여러분들이 애플 폰이 보면 여러분들의 얼굴을 인식하는 기술이 있죠. Face ID인데 Face ID가 여러분들의 얼굴을 어떻게 인식했는지를 한번 보시죠. 이렇게 Face ID는 여러분들의 각각의 얼굴의 그런 각도, 온도, 거리 이런 것들을 인식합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애플의 Face ID에 대한 부분들을 경험을 하셨어요. 다음은 퀄컴에서 어떤 이 칩셋으로 인해서 어떤 서비스들이 가능한지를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한번 볼까요? 보이스, 다양한 보이스 중에 여러분들의 그 음성들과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음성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엔진들이 이제는 나왔고요. 이미지를 처리하는 기술, 그리고 비디오. 네, 이제는 여러분들이 어떤 디바이스 안에서 빠르게 해결할 수 있는, 즉 통신 환경이 아니고 디바이스 안에서 즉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부분에 기능들이 많이 생겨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가령 예를 들면 Face ID인 경우에는 어떤 통신 환경이 필요 없이 디바이스 안에서 여러분들의 얼굴을 인식하고 보안에 대한 부분들이 취약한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 퀄컴의 엔진 같은 경우에도 디바이스 안에서 이미지나 이런 부분들, 즉 사용자의 어떤 인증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이미지나 이런 것들을 즉시 처리할 수 있는 기능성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탑재돼서 나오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의 서비스가 이제는 통신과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여기까지도 이제 갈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챗GPT는 on-device AI로 실행되지 않을까? 챗GPT는 온디맨드 AI로 해결할 수 없는 거대한 말뭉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려운 부분들이 있겠죠. On-device AI는 소용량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연산해서 특정 서비스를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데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공간 컴퓨팅이에요. 공간 컴퓨팅은 물리적인 공간과 디지털 정보에 통합하여 사용자와 상호작용을 하는 기술이에요. AR, VR, XR, MR이 있죠. 상호작용성을 가지고 있죠. 사용자와 환경 간의 실시간 상호작용이 가능하고 약간 특징이 실시간 상호작용이라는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현실과 가상의 경계를 허물 수 있다라는 부분들, 몰입형 경험을 제공하고 있고 사용자의 위치도 굉장히 중요하죠. 실제적으로는 영상인데 요거는 제가 댓글에다가 요 영상 강의를 볼 수 있는 링크를 공유해 드릴게요. 자, 이제 경험을 해볼게요. 실시간 번역해주는 AR 안경에 대해서 어떻게 세상이 지금 변화가 되고 있는지 보실게요.
손님의 안경을 보고 화들짝 놀라는 한 종업원.
Holy shit!
알고 보니 이 안경은 동시통역 기능을 갖춘 특수한 안경인데요.
Oh my god, I said holy shit!
놀랍게도 이 안경 하나만 있으면 중국 어디서든 소통이 가능하다고 하죠.
很高兴认识你。
Ah, it's nice to meet you. This is so weird.
실제로 상대방이 말하는 순간 그 즉시 눈앞에서 번역이 된다고 하며
Oh my gosh, I'm like looking behind you, but I like can see it on your face too.
네, 지금은 이제는 실시간 번역, 즉 언어가 통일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AR 안경을 통해서 실시간 번역과 실시간 통역이 가능한 이제 시대로 오고 있어요. 애플 비전 프로, 여러분들 어떤 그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실게요.
어플을 실행하게 되면 그대로 디스플레이가 출력이 되면서 사운드도 같이 들려요. 머리 움직임을 추적해서 화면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레이저 포인트처럼 활용할 수도 있어요. 이 어플에서 기본 제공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몇 가지 있는데, 먼저는 360도 화면을 볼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운드가 재생되면서 화면이 보여지게 됩니다. 아이패드 또한 C타입을 가지고 있다고 하면 연결이 가능해요. 케이블을 연결만 하면 아이패드 화면이 그대로 출력이 됩니다. 어플리케이션의 녹화 방식이 아니라서 저밖에 지금 볼 수 없는데 실제로 4m 정도 떨어져 있는 대형 스크린 눈앞에 있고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텍스트를 띄워놨는데 텍스트도 하나하나 지금 잘 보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기기에 사용할 수가 있고 별도의 배터리도 내장되어 있지 않고 별도의 소프트웨어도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오로지 외부 기기, 연결된 외부 기기만의 데이터와 전원을 이용해서 구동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네. Device의 특성들이 되게 다채롭죠. 이제는 여러분들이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 게 플랫폼이 아니고 device 안에서의 플랫폼들, device 안에서의 서비스들을 이제 고민을 해야 될 시기가 오고 있어요. 제가 클라우드 컴퓨팅, 엣지컴퓨팅, 온디멘드AI나 이런 것들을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건 이렇게 서비스 환경들이 device에 종속돼서 다양하게 다채롭게 제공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여러분들이 하시는 그 기획에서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어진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환경은 애플의 비전 프로나 또한 호라이즌이라는 Workrooms라는 그런 meeting room에 대한 부분들의 환경들, 그 이케아의 플레이스나 이런 것처럼 이제는 가구나 이런 배치들을 사진을 찍고서 내 집 공간에다가 배치할 수 있는 이런 환경들, 즉 여러분들이 종전에 있었던 서비스의 환경이 아니고 device로 인해서 그 몰입감으로 인해서 다양한 서비스의 환경들이 변화가 되고 있고 여러분들이 이 서비스를 만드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기회라는 건 여기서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이런 기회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메타에서 퀘스트 3를 오픈을 했는데 이것도 한번 볼게요.
Peuvent se produire autour des objets. Alors ça, clairement, ça va être amélioré. Vous voyez déjà l'effet de vague ici, moi je le vois.
네, 이 화면에서 보면 메타에서 지금 보여주는 화면들, 즉 실질적인 화면과 가상의 화면들을 같이 보여주고 있죠. 이런 환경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도 특징입니다. 메타의 Horizon Workrooms. 요것도 한번 주목해 볼 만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죠. 다음은 아이언맨이 현실로 코에 걸치는 AI. 요것도 한번 볼까요? smart glass예요.
안경집의 본체까지 얼핏 보면 그냥 안경입니다. 하지만 오른쪽 상단의 버튼을 누르자 렌즈에 불이 들어오고 사진이 찍힙니다. 페이스북 모 회사 메타와 선글라스 제조업체 레이밴이 함께 만든 스마트 안경입니다. 안경테에 렌즈가 달려있어 사용자가 보고 있는 모습 그대로 영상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메타의 AI를 활용해 실시간 통역은 물론이고 눈앞에 보이는 사물에 대한 분석도 가능합니다.
Hey Meta, can I eat it?
It's not recommended to eat these plants as they may be treated with pesticides or other chemicals.
네, 여러분들이 방금 보신 화면처럼 무엇인가를 지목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을 보셨나요? 인간이 눈으로 보고 있고 인간이 말로 주문을 합니다. 그리고 그 말로 주문한 것들을 인공지능은 답변을 해주죠. 여기서는 어떤 터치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 이미지 인식 기술이나 이제는 음성 인식 기술, 즉 multimodal AI에 대한 기술들이 굉장히 각광받고 있다는 것, 즉 앞으로의 다가오는 세계는 multimodal AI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재편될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많이 이쪽에 대한 환경을 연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공간 UX에 대한 설계 원칙이에요. 사용자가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필요하고요. 몰입형 디자인, 그리고 현실 세계와의 연계를 고려한 정보 제공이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서의 단점은 하드웨어의 의존성의 문제예요. 다양한 하드웨어 환경에서의 호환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지금은 서로 공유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각각의 플랫폼들이 그 device에 종속돼서 움직이고 있는 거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도 알고 보면 통일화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간 UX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을 지금 앞서서 보여드렸던 이 device로 인해서 많이 이제는 밀접하게 다가왔다라는 거, 이것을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웹과 모바일 이후에 공간 UX가 미래의 주류가 될까요? 여기에 대한 질문을 던졌을 땐 당연히 device가 얼마나 우리 실생활에 보급이 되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인데, 이미 미국은 메타글래스를 판매를 하고 있고 smart glass로 인해서 다양한 이제는 업무 환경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우리도 곧 이 시대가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온디멘드 AI에 대한 부분들을 좀 더 볼게요. 온디멘드 AI. 온디멘드 AI는 API 기반으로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필요할 때 AI 기능을 호출하는 기능들이죠. 쉽게 얘기하면 다양한 AI 기능을 API 형태로 제공하고 개발자가 쉽게 API 서비스를 통해서 다양한 서비스들의 확장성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사용량 기반의 과금 모델을 하고 있어요. 실제 사용량에 따라서 비용이 발생되고 있죠. 대표적인 것들은 오픈AI의 미니나 O1 미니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것들이라고 할 수 있죠. 유연성은 AI 기능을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대표적인 기업들을 보면 챗GPT API나 DALL-E, 그 다음 구글 Translate API 등이 있죠. 각각의 어떤 API를 통해서 우리는 약간 글로벌 빅테크 기업에서만 제공할 수 있는 그런 API 서비스들을 쉽게 접근을 하고 그것들을 과금 형태로 우리는 우리의 기술과 덧붙여서 새로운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죠. 알고 보면 이제는 코어 API에 대한 부분들은 갖다 쓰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우리 도메인에 특화된 서비스들을 개발을 하는 게 저는 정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챗GPT를 만들 수는 없잖아요. DALL-E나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없듯이 그런 서비스들은 이들 제일 잘하는 기업들이 제공하게 하고 우리는 우리 도메인에 맞는 서비스들을 개발하는 게 지금의 현재 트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부터 무엇인가를 개발한다는 건 시간적인 부분들이나 경쟁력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뒤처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API 사용량 최적화 전략은 여러분들이 AI 기획자, AI PM이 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사용량 분석을 통해서 비용을 최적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요금제를 조정하는 전략이나 또는 어떤 기술을 꼭 그 API를 이용하지 않고 선행해서 어떤 데이터를 만들고 그로 인해서 절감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여러분들의 역할이 될 수도 있어요. 즉 이제는 API를 과금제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의 전략을 세우는 것들은 AI PM이나 AI 기획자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속도와 데이터의 종속성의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API의 호출 속도와 데이터의 처리 속도 기준으로 우리가 어떤 이미지를 만들 때 이미지를 만드는데 한 7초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데 그 7초의 시간도 알고 보면 UX적으로는 유저가 기다리는 부분에 굉장히 지루함을 느끼겠죠. 어떻게 이런 부분들의 지루함을 해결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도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종전에 있었던 웹형 모바일형 서비스에서 AI라는 부분과 그리고 API라는 부분을 통해서 나오는 결과값들이 그렇게 실시간성으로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속도에 대한 부분들도 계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GPT API를 무료로 제공하면 안 되는 이유 당연하죠. 무료로 제공하면 망하겠죠, GPT가. 자, AI 서비스 기획자를 위한 마무리입니다. AI가 일상생활에서 접목되면서 우리는 AX 시대가 왔습니다. 즉 달라지는 건 무엇일까요? AX, 인공지능 경험의 시대가 왔는데 달라지는 건 무엇일까요? 속도입니다. 생산 속도, 업무 처리 속도, 정보 검색 속도. 우리는 이것에 집중해야 됩니다. 왜일까요? 속도. 왜 우리는 여기에 집중할까요? 바로 공장 자동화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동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모든 업무는 대체됩니다. 가장 먼저 오고 있는 것, 패턴과 랭킹이 있는 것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음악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랭킹이 있죠. 그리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것을 기반으로 인공지능은 그 패턴과 랭킹을 이용해서 새로운 음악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이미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미지, 음악, 모든 것들은 패턴과 랭킹이 있습니다. 자, 이제 실생활에 다가오는 부분들의 변화를 볼까요? 반복적인 대화의 상담. 이제는 고객 콜센터나 이런 것들이 실시간으로 패턴이 있고 랭킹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서히 인공지능이 다가가게 되고요. 반복적인 물류 운송, 이미 쿠팡이나 여러 가지 아마존이나 이런 부분들은 드론 로봇을 통해서 또는 퀵 로봇을 통해서 패턴에 대해서 물류를 분류하고 있죠. 음식 서빙 로봇, 음식 제조 로봇, 반복과 패턴이 있는 그런 서비스들은 인간의 노동을 대체하고 있는 중이죠. 여러분들이 이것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산업이 재편되면서 다가올 위기의 소프트웨어 산업, 개발, 디자인의 자동화, 자연어로 처리가 가능한 시대로 오고 있죠. 창의적, 감성적, 융합적 메타인지 능력이 굉장히 필요하고 앞으로 미래는 디렉터라는 새로운 직종들이 생겨날 거라고 예상됩니다.
디자인, 개발, 그 다음 기획이 아마도 합쳐져서 디렉터의 영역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먼 미래는 아닌 것 같아요. 기획자분들도 이제는 변화되는 이 환경을 이해하셨다면 실제적으로는 앱과 웹 서비스만으로는 이제 살아남기 힘들다라는 걸 인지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insight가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도 당근 토크데이, 당근 AI 기획자 데이를 통해서 이런 insight를 많이 나누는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